갤럭시 S21과 함께하는 유팽 도에
유팽 야오! 유하!
팽하!
네, 안녕하십니까?
야, 펭수하고 내가 이렇게 또 여기서 만나다니.
그러니까요. 다시 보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어? 저기 우리 저기 펭수 보니까 오늘 뭐 좋은 일이 있나 보네.
아, 제가 또 화보를 찍는다고 해갖고 이렇게 신경도 썼습니다.
아, 야, <laughs> 펭수야.
어떠십니까? 네.
너무 차려입었네.
너무 차려입었죠?
저기 우리 그 오늘 뭐 할지 알죠?
오늘 화보 촬영하는 거 아닙니까?
맞아, 맞아. 화보 촬영인데 그냥 화보가 아니에요.
오, 그럼 뭡니까?
바로 그 아이돌 스타들만 찍는다는 포토카드.
오, 포토카드!
펭수는 찍어보지 않았어?
안 찍어봤는데요?
어? 나 펭수 믿었는데?
저는 선배님만 믿었는데요?
펭수 아이돌이잖아.
저는 펭귄인데요? 선배님도 아이돌 같으세요.
나? Nope. 근데 요즘 그 안부를 우리가 어떻게 나눕니까?
요즘엔 또 얼굴 보고 못하니까 요즘엔 메시지나 전화로 하죠?
그렇지. 맞아요. 우리가 사진이나 뭐 영상 통화라든가 스마트폰을 통해서 우리가 하잖아요.
맞아요.
새해가 밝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활기찬 에너지 넘치는 2021년을 좀 보냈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가지고 요걸 한번 전해보자고요.
좋습니다. 갤럭시 S21이 있으니까.
유팽 왜 포토카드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죠.
네! 이거 좋은데요, 이거? 오, 에너지를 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있어 진짜 소리 질러!
네. 아, 자, 여러분 한번 웃어주세요.
야, 감독님 왜 저러냐? <laughs> 감독님 닮았다고? 자, 그러면은 펭수 한번 시작을 해보자고.
좋습니다.
유팽 조엘!
포토카드 맞아라. 자, 선배님, 저 준비됐습니다.
어?
빨리 찍어주세요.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캄 다운 펭수.
뭐야?
이럴 때일수록 약간 뭔가 좀 특별한 의상을 좀 입어가지고 이런 좀 포토카드의 재미를 좀 더하자고.
아, 조금 재밌는 의상을 또 입어갖고 누가 더 재밌고 특별한 의상이 있는지 얘기할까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안에 우리가 그 옷장에 옷을 좀 넣어놨거든요. 5분 안에 딱 아이템을 골라가지고 가운데로 나오는 걸로 할게요.
5분 안에 절대 늦으면 안 됩니다.
늦으면 벌칙 있어요.
오케이, 뭐야?
발로 엉덩이 맞기. 펭수도 나를 쳐.
잠시만요.
<laughs> 야, 펭수 나 안 봐준다.
나도 안 봐준다.
펭수 그거 알아? 오케이. 자, 그럼 가. 5분이야. 5분이야. 어디야? 분장실 어디야?
오케이.
준비됐어, 펭수?
준비됐다!
Let's go!
Let's go!
일단 한번 볼게, 의상을.
자, 한번 보세요.
아니, 이거 펭수 이거 뭐야?
이게 바로 이불은 맞지만 드레스예요.
이불 아니에요?
이게 2021년도 SS.
FW 아니야?
Nope.
아, SS? 어, 맞네, 맞네.
아니, 선배님 이게 뭐예요?
아니, 근데 나는 옷이 없어.
아니,
이거 무슨 애기 쪽쪽인 줄 알았어, 이거. 커야지 이게 막 흔드는 맛도 나고 그러는데 이거 너무 사람이 옹졸해 보여요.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
어? 우리가 웃음 아이돌로서 우리 바로 한번 포토카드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와우!
와우!
바로 이게 그 소문으로만 듣던 S21이야.
오.
곧 출시될 바로 갤럭시 S21 따끈따끈합니다.
응?
어우, 뜨거. 어우, 따끈따끈해.
뜨거. 뜨거.
자, 이제 셀카를 한번 찍어보자고요.
좋아요.
느낌 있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펭수 이거 내가 찍은 거 봐봐. 잘 나왔지?
오, 잘생겼어. 오.
오케이.
야!
펭수 얼굴 작게 나왔어.
아, 보자, 보자.
이거 봐봐.
응.
이건 진짜 작게 나왔어.
이게 정말 내추럴하게 잘 나오네요.
요번에는 말이야, 우리 리얼리티 있게 한번 입어보자.
리얼리티.
알았지?
오케이?
Let's go.
Let's go.
펭수, are you ready? 야, 펭수야.
어때요?
야, 너 스타일.
일상에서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힙 그 자체 아니겠어? 우리 펭수는 뭐야, 오늘 이거?
저요? 저 그냥 화장실 갈 때 입는 옷이에요.
펭수가 이거 알라나 모르겠네.
뭘 할라나?
삽카이 콩콩.
아, 그거 알아요.
그거 알지?
알아요.
이게 삽카이 콩콩 돼요. 봤어? 이게 힙이야.
다들 표정이 안 좋아요.
내 광고라 되게 눈치가 보여.
광고라서. 가자!
해봐. 야, 야, 신제품! 자, 싱글 테이크 알지?
알죠?
이 싱글 테이크로 내가 삽카이 콩콩을 타는 걸 네가 찍어줘.
오, 좋다! 제가 찍어줄게요.
알았지? 시작한다.
Let's go!
자, 한 손. 야, 야, 어때, 어때?
잘 나왔.
아, 너무.
와.
찍었어?
찍었습니다. 야, 나도 와!
오! 잘났어, 잘났어.
잘 나왔다니까.
이번에 내가 펭수야 너 찍어줄게. 야, 좋다, 좋다. 야, 너무 귀여워. <laughs> 오케이.
야!
진짜 스튜디오에서 이거 사진 찍은 것 같아.
그러니까요. 사진 찍는 사람들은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그지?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나는 대만족이야.
나는 대대만족이야.
나는 초대박 만. 이번 설에는 예, 설빔 대신 추억의 옷장 털기로 재밌는 포토카드 찍어갖고 서로 안부 인사 나눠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야,
가서 웃길 수 없다면 변신 포토카드 둘!
오늘서 웃겨라. 유팽 충전된다.
요새 이제 축하할 일이 있어도 사실 직접 만나기가 좀 그러니까 마음껏 축하해 줄 수가 없어서 좀 아쉽잖아요.
너무 아쉽죠.
너무 아쉽죠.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축하 포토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야!
나는 근데 이게 케이크를 나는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네, 저는 조금 만들어 봤거든요.
아, 펭수 만들어 봤죠?
이거 별로 안 어려워요.
아, 그래요?
전혀 들어왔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날개 가는 대로, 느낌대로.
그냥 느낌대로. 자, 그러면 시작하는 거예요. 유팽 do it!
축하 포토카드.
시작부터 좀 엉망진창 만드는 거 아니야?
절대 아닙니다.
아니야? 잠깐만, 일단 펭수야 내가 좀 찍어줄게 너. Director's view 아까 내가 얘기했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안녕.
안녕?
아, 이거 좋다.
심지어 찍으면서 만들면 돼.
느낌 나, 느낌 나, 느낌 나.
어, 이거 색감 있어.
펭수야, 내가 처음으로 케이크를 만들어 보잖아.
예? 예.
나랑은 안 맞는다.
블루베리? 아, 뭔가 2% 부족해.
근데 뭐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그지?
이거 꽂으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아니, 이 전이 훨씬 좋아. 이거는 좀 별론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야, 어떡해. 그럼 나 이거 지우개로 지워주세요.
지워줄게, 지워줄게.
지워줘라, 제발.
우와! 야, 병원 좋은데 꽃은 남았어. 이거 어떡하냐?
야, 꽃이 또 있어.
야, 이거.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의도한 거야.
오, 된다, 된다.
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이야!
아!
내가 원하는 부분만 세세하게 조정을 해서 이게 지울 수가 있네.
그러니까요.
야, 근데 갑자기 그 생각이 든다.
뭐야?
이별을 하게 되면 찍었던 그 사람도 이렇게 지울 수 있는.
오. 근데 그것도 하나의 방법.
이게 좀 달달한 걸 먹으면 에너지가 충전이 돼요. 메시지를 여기다 좀 넣을까?
맞아요.
메시지를?
어, 그럴까?
힘내라고?
어, 뭐야?
오늘 펭수하고 나랑 꿀캠이잖아.
어, 좋다. 나 이거 할래.
그지? 아니, 펭수야.
응?
이 꿀이잖아.
어.
이거를 넣고 꿀캠이 어때?
이걸로 활력이 샘솟는 포토카드를 만들자.
저 한번 찍어주시겠습니까?
팽하 유하.
앵하.
이야!
야.
축하 에너지를
누구에겐가 전달을 하고 싶다. 정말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응.
이 포토카드를 직접 만드셔가지고 그분에게 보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너무 재밌습니다.
유팽 do it!
축하 포토카드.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저거. 재밌었다. 이온 홍만.
유팽 do it!
포착 포토카드.
사실 그 사진을 찍으면 저도 좀 그래요. 얼굴이 좀 굳어져. 그리고 그 동작이 몇 개가 안 돼. V, 쌍V를 옆으로, 엄지척, 안녕 이거밖에 안 되거든요. 어때요, 펭수는?
아, 저는 사실 좀 웃어봐요. 막 이러더라고. 웃고 있는데.
활기차게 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방법. 이름하여 활력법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실내에서는 좀 답답해.
아, 답답하죠?
나가서 찍자. Let's go!
좋습니다.
Let's get it!
오, 밖에 이거.
펭수 따라와.
예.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나를 봐.
예?
좋다. 일로 와, 펭수.
뭐가 좋아요?
밖에 나오니까 좋지?
뭘 밖에 여기 방금 왔던 데인데.
일 one two day 해.
와, 여기 답답함이 다 사라졌어요.
밖에 나와야 돼요.
맞아요.
펭수, 강 보이죠?
예. 강!
강!
강다!
야! 저쪽에!
저 갑자기, 달!
조금 더 시선을 위.
아, 저기 있네.
그렇지, 그렇지.
아, 저기 있네.
거기야, 거기야, 거기야. 근데 펭수야, 우리에겐 갤럭시 S21이 있어요.
예. 아!
멀리 있는 것을 가깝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니까? 100배까지 되는 줌을 이용하면 된다는 거예요.
오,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거를 쭉 당길 때도 흔들림이 없네.
이야.
너무 가까워.
넘어갈까?
찍어.
오.
자, 봐봐.
오. 선명하네. 이게 100배줌으로 찍은 거예요?
선명해.
이야.
흔들림이 덜하지. 그리고 먼 달을 내가 좀 가까이 두고 싶을 때 찍으면 돼요.
맞아요.
찍으면.
아.
예. 달을 보면서 우리가 좀 이렇게 있으니까 어때요?
약간 달밤에 체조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우리 그 펭수가 또 이거 꺾기 되더라고, 꺾기.
이게 바로 계단 꺾기라고 에스컬레이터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거 잘하더라고. 싱글 테이크라고 알죠? 딱 10초 안에 동영상과 동시에 딱 알아서 싱글 테이크로 해주는 거예요.
오.
펭수는 움직여. 내가 다 알아서 하니까.
알겠습니다.
아니, 얘가 다 알아서 하니까.
<laughs> 그죠?
오케이? 자, 몸을 풀어, 몸을 풀어. 우리 좋다, 펭수. 오늘 펭수 컨디션 좋아.
아싸!
꺾어, 꺾어, 몸을 꺾어.
예!
준비될 때 얘기해. 딱 10초니까. Go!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끝!
와! 오케이! 나이스 됐어! 한번 보여줘.
봐봐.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펭수가 저를 한번 찍어주세요.
좋습니다.
자, 리듬을 좀 타고.
준비되시면 말씀하세요. 준비되시면 말씀하세요.
어때, 어때, 어때? 펭수야, 네가 좀 움직여야지.
아, 이제 찍을게.
잠깐만. 안 찍으면 어떡해.
아, 말씀을 안 하시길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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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오케이, <laughs> 됐어. 나왔다!
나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펭수 이거 나왔다. 야, 근데 춤을 너무 꼴보기 싫게 췄다. 우리가 이번에는 점프 샷을 한번 찍어보자.
그거 좋죠?
나 인생샷 안 거주면 나 오늘 안 간다.
나도 안 가.
나 그러면 트램펄린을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보고.
오케이.
자, 이번에는 한번 점프 샷을 한번 찍어보자고요. 싱글 테이크로 한번 director's view로.
Director's Bureau. 전 자신 있습니다.
우선 싱글 테이크로 먼저 찍을게. 시작!
하우!
와! 조심해! <laughs> 펭수. 됐어, 됐어. 자, 지금 펭수가 제 앞에서 지금 점프를 하고 있는데요.
예.
아, 좋아, 좋아, 좋아.
점핑, 점핑.
커트!
에이! 오케이, 큐. 점핑 메뚜기.
자, 이걸 내가 아하!
오, 좋아.
오! 호!
오케이.
야호! 어때?
아, 좋아요, 좋아요.
잘 나와.
컷.
이 베스트 컷을 한번 골라볼까, 우리가?
좋습니다.
펭수야. 지금 얼굴이 없잖아, 사진.
아유, <laughs>
야, 어떻게 또 얼굴만 싹 뺐냐?
몰라요.
이거 너무 귀엽지?
잘 나왔어요.
펭수씨, 우리가 오늘 찍은 인생샷으로 뭘 한다는 거예요?
예. 아, 이제는 알죠.
네, 뭐죠?
바로 유팽 Do It 포토카드. 핫 충전.
갤럭시 S21으로 에너지 넘치게 활기차게 놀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갤럭시 S21 하나로 제대로 에너지 충전한 것 같습니다.
아, 정말이야. 아, 정말 지치기 쉬운 요즘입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저희가 조금 알려드린, 예, 이런 일을 한번 좀 재미있게 해보시는 것도 약간의 그런 활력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펭수, 언제 만날지 모르겠지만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유팽 또해 안녕!
예. 오케이. Do It! 안녕. 본 프로그램은 최고의 카메라, 최고의 디자인, best of the best 갤럭시 S21과 함께했습니다.